호흡이 안 돼. 호흡이 안 돼요. 바로 가면 되죠? 돌고 있는 거라서. 갈게요. 하이! 안녕하세요. 로얄어드벤처 리포터 이수근입니다. 인도네시아 한 섬에 클래식 로얄에 푹 빠져 사는 섬주민들이 있다고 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져 있다기보다는 그냥 평범하게 샤워를 하고 있는데! 네! 샤워를 하면서 클래식 로얄을 어, 던져, 고블린 또 던져야 됩니다. 대단합니다. 그리고 한 아이돌 가수가 안무, 안무 영상을 보면서 열심히 짜고 있습니다.
Ayo, ayo, 이 순간 너를 믿어.
과연 안무 영상은 어떤 영상인지 보고 있는 네! 클래식 로얄 영상을 보면서 안무 연습을 짜고 있어요.
Ayo, 이 순간 너.
대단합니다. 자, 그리고 자, 또 이 섬의 특이한 건요, 이백 년 된 나무가 바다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. 이 끝을 보면요, 클래식 로얄을 하고 있는데 왜 여기서 하시는 거죠?
여기가 잘 켜져요, 와이파이가. 여기가 잘 켜져요, 와이파이가. 여기가 잘 켜져요, 와이파이가. 여기가 잘 켜져요, 와이파이가. 여기가 잘 켜져요, 와이파이가.
와, 인터넷이 잘 터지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클래식 로얄을 즐기고 있는 이 섬에서 지금까지 로얄 어드벤처의 고블린이었습니다.
고블린! 고블린!